안녕하세요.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벌써 지금 12월이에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이네요. 아마 지금 굉장히 분주하게 보내실 것 같아요. 연말 연시라 모임도 많으시고, 또 그 새해 첫 시작은 12월부터라고 하니까 이제 내년에는 무엇을 할 것인가 라고 고민을 하시면서 새해 계획도 많이 세우실 텐데요. 아마 우리 피아노 치시는 분들, 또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새해에는 어떤 곡을 하나 정해서 이걸 마스터해서 좀 연주를 멋지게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려면 우리가 연습이라는 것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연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과연 연습이란 무엇일까? 우리 학생들에게 물어보면 어떤 학생은 어릴 때 너무 고통스러웠던 공포라고 말하기도 해요. 왜냐면은 그 테크닉을 연마하기 위해서 그냥 뭐 체르니랑 하농이랑 메트로놈을 갖고 그냥 어떤 좁은 방에 들어가서 몇 시간씩 혼자 지냈기 때문에 이건 마치 음악을 공부하는 것보다는 또 체벌을 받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라고 말하는 학생도 있고, 또 어떤 이제 학생들, 특히 이제 피아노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 음악을 정말 사랑하셔서 이제 오시는 분들은 뭐 여쭤보니까 정말 연습 시간이 그렇게 소중하고 귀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런 분들은 육아로부터 이제 좀 해방이 되고, 그다음에 직장에부터 스트레스 해방이 되고, 또 가족관계에서 있었던 뭐 아이들이랑 뭐 이런 문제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나만 혼자 내가 연습실 딱 들어가서 내가 쇼팽이던 라흐마니노프든 뭐 베토벤이든 그 옛날에 아주 위대한 작곡가가 남긴 작품을 이렇게 대하면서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러면서 나를 발견하고 나를 표현하는, 그러니까 많이 느끼고 많이 생각하고 표현함으로써 정말 생명력 있는 호기심을 발동한다는 거죠. 이러한 어떠한 연습을 개념으로 갖고 있던 간에 이 두 가지, 이게 좋은 기억 경험이든 나쁜 경험이든 간에 우린 다 모두 다 정신적, 육체적, 감정적 능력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이 그 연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제 어떤 곡을 대할 때, 약간 항상 우리가 어떤 곡을 잘 마스터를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technically 그 어려운 점이 없을 것 같은데 모든 곡마다 새로운 어려움이 저한테 이제 도전을 하는 거죠. 우리는 그때마다 연습을 통해서 또 새로운 지혜를 얻으면서 이 음악을 마스터하고 기술적으로나 음악적으로나 어려운 것들을 극복해 나가는데요. 이것 또한 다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음악과 인생이랑 너무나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문제가 해결이 되면 다 편안하게 지낼 것 같지만 또 다른 문제가 또 나한테 와서 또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 어떠한 지혜가 필요하듯이 우리 음악 연습에서도 어떤 곡에서는 이제 스케일이 안 돼서 이 스케일이 다 잘했나 싶으면 또 어떤 곡에서는 아르페지오가 또 문제이고, 또 아르페지오가 다 잘 됐나 싶으면 또 뭐 3도, 6도 더블 노트가 나와서 문제를 일으키고, 또 트레몰로, 트릴, 또 뭐 양손의 밸런스, 아주 또 웅장한 소리, 또 부드러운 소리, 이런 음악적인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이제 연습을 통해서 다 극복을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호흡, 우리가 뛰고 있는 맥박, 그리고 우리 몸의 사용법, 몸을 잘 사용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이 몸과 이 내 악기가 하나가 일체가 되어서 그러니까 인터랙션, 이렇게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연주를 했을 때 가장 아름답고 생동력 있는 음악을 만들잖아요. 항상 우리가 사람 관계에서도 그렇고 음악에서도 그렇고 항상 자연스럽고 자유롭고 흘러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연마하기 위해서 호흡, 우리 body 사용하는 거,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호흡과 내 body를 잘 사용하면은 전체적으로 우리 신체적 안정감이 생겨요. 굉장히 여유 있게. 그리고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편안해져요. 그리고 우리의 감정은 자유로워져요. 그래서 이 모든 것, 정신적인 편안함, 육체적인 안정감, 그 감정적인 자유로움, 이러한 것이 다 모였을 때 우리가 아주 유려하고 아름다운 음악, 흘러가는 자연스럽고 자유롭고 이렇게 흘러가는 음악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려면은 연습이라는 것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연습의 개념을 조금 더 확실하게, 어떤 나 홀로 몇 시간 이렇게 고통스럽고 외로운 시간이 아니고 나를 발견하는 시간, 그리고 일상으로서의 탈출, 그리고 우리가 아주 건강하고 이게 풍성한 이런 삶에서 즐기는 즐거움, 또 굉장히 생명력 있는 호기심, 이라고 생각을 이제 개념을 조금 정리를 하시면은 아마도 우리 연습하는 시간이 훨씬 더 즐겁고 의미 있고 흥미롭게 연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우리 새해에는 2025년에는 연습의 즐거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음악을 잘 즐기면서 연습하면서 뭔가 좀 더 음악적으로, 또 음악적인 성장이 있으면 인간적인 성장도 있고, 또 인간적인 성장이 있으면 우리 인생이 훨씬 더 풍요롭고 아름다워지기 때문에 멋진 연습의 개념을 갖고 2025년에 저와 함께 즐겁게 연습을 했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빠이빠이.